자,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대선 12일 전 전격적으로 다시 꺼내든 본인의 대표의제 바로 기본사회 이야기입니다. 자, 이남희 기자, 먼저 이재명 후보가 지금 유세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내려가 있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가 있는 경남 양산이에요. 지금 이 시각 경남 양산에서 지금 연설을 하고 있는 모습 저희 생중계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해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다투고 충돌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충돌을 최소화하는 것, 가급적 대화로 해결하게 하는 것, 그리고 양보해서 적정한 선에서 타협하게 하는 것, 이게 정치가 해야 될 조정 역할, 통합 역할 아닙니까?
그런데 내일은 또 김해 봉하마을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에 참석을 하고요. 그러니까 1박 2일씩 머물면서라도 친문, 친노 이 표심 확실하게 잡고 가겠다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재명 후보가 경남 양산에서 이렇게 유세를 갖기 전에는요. 송기인 신부를 만났어요. 어떤 분이냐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치적 또 멘토로 불립니다.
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무능하고 폭력적이고 일방적이고 이기적인 그런 정치 집단이 이 나라를 흔들어 놔도 결국 우리 국민들은 다시 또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송기인 신부를 만나고 바로 양산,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저가 있는 양산에서 현재 집중 유세에 나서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친문, 친노, 그러니까 집토끼 세력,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 민주 진영을 끌어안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첫 번째 목표가 될 것 같고요.
우리는 12월 3일에도 그 추노든
그다음에 영남이잖아요.
네.
지금 또 그 김문수 후보의 또 영남 지역도 추격세가 굉장히 매섭기 때문에 또 영남 지역의 표심을 다진다. 그 두 가지 차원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막판 뭐 진보 이탈을 허락하지 않겠다는 걸까요? 그러니까 국민의 기본 삶을 나라에서 책임지는 소위 이 기본사회 제도를 사실상 다시 꺼내든 겁니다. 허재현 변호사, 뭐 내용을 보면 대략적으로는 뭐 생애 주기별로 소득을 좀 어떻게 보면 보장을 강화하고 또 주 4.5일제, 뭐 정년 연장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골자가 뭡니까?
그러니까 노동과 주거, 의료, 돌봄 이런 전방위적 영역에서 기존에 있던 복지제도를 훨씬 더 확충해서 이재명 후보의 표현을 따르자면 국가의 어떤 안전 매트, 두꺼운 안전 매트를 만들어서 전체적인 어떤 생애 주기별로의 보장 정책을 국가가 책임지겠다라는 복지 정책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일 때의 아동수당, 청년일 때의 미래적금 도입, 그리고 나중에 노후연금 개혁을 하고 주택연금 제도 등을 좀 더 확충을 해서 전 생애 주기별로 기본적인 소득과 삶의 기본적인 어떤 조건들이 만족이 될 수 있도록 국가가 지원을 하는 정책을 확충을 하겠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지역 의료를 강화해서 의료 취약계층들에게 공공의료 주치의를 도입을 하겠다. 그리고 뭐 교육 부분에 있어서도 공공교육을 확대를 해서 국가가 돌봄의 일부를 책임지겠다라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고, 말씀하신 노동과 관련해서도 주 4.5일제와 정년 연장을 도입을 해서 추진을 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걸 다 모아서 전담할 수 있는 국가 전담기구를 설치해서 이 모든 것들이 구조적으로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한 기구에서 전담해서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겠다 이런 내용을 공약으로 내세운 겁니다.
그런데요, 김진욱 대변인. 사실 올 초에 이 후보가 이렇게 뭐 성장과 회복이 중요하다 이러면서 사실 우클릭 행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서 내려놨었던 정책이었었고 또 본인이 만들었었던 이 기본사회위원회 위원장직도 사퇴를 했었잖아요. 근데 사전투표 일주 전에 회귀를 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일단 그 지난 12.3 비상계엄이 비상계엄으로 헌법 정신이 많이 훼손이 됐는데 이번 대선은 그런 헌법 정신의 가치를 다시 바로 세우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예.
지금 우리의 헌법에는 그 기본사회라는 부분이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행복 추구권이라든가 기본권들이 보장되어야 되니까요. 지금 이제 AI와 같은 이 초과학기술 신문명이 불러올 사회적 위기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 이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의 기본적인 삶이 보장돼야 된다. 그래야 공동체가 지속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네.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과 기본사회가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맥락 안에 들어있는 것이고 성장을 해야 나눌 수 있고 더 크게 성장해야 더 큰 격차를 줄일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다시 한번 리마인드 차원에서 이런 말씀을 꺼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같은 맥락이고 회귀한 건 아니다 이런 설명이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진보 표심을 잡기 위해 이 후보 결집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어제는요, 나라가 빚을 지면 안 된다, 무식한 소리를 하는 이런 사람이 있다. 또 그 국가 부채 50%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낮은 수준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나라 빚이 1,000조 원이 넘었다는 둥 이런 소리 하면서 절대 나라가 빚을 지면 안 된다는 무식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나라 1년 GDP 국민 총생산이 2,600조 원입니다. 그런데 1,000조 원이면 국가 부채가 50%가 안 되는 거잖아요. 다른 나라는 다 국가 부채가 110% 이렇게 넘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아무리 대중연설이지만 너무 쉽게 얘기를 하신다. 뭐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국가부 예.
국가부채 조금 늘어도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은 오히려 대중연설이 갖는 약간 그 오바일 수도 있고 그게 정책의 본질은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김진욱 대변인은 같은 맥락이지 몇 달 전에 강조했던 성장과 이 강조했던 그때와 달라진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세요?
달라진 게 아닐까요? 근데 국민을 왜 이렇게 어리둥절하게 하죠? 결국 성장이 중요하다고 했더니 진짜 성장이 중요한 줄 아느냐 이 얘기 아닙니까? 결국은 본인의 어떤 좌파적인 그 전체적인 어떤 그 지지세가 단단할 때는 성장하고 해서 우로 가려고 하고 그러면서 이제 민주당은 중도 우파 어떻게 보면 보수 정당이다라고 했는데 막상 또 내부적으로 봤을 때에 본인의 지지층이 조금 흔들린다 싶으니까 다시 한번 또 본인들 지지층에 왔다 갔다 하는 쉽게 말하면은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걸 주장하는 건 아닙니까?
예.
본인 스스로 모순적인 얘기를 하는 건 뭡니까? 결국 본인 스스로도 확고한 스탠스를 잡고 하지 못하라는 그런 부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거죠. 성장을 얘기를 하면서 재벌 해체를 얘기하고 또 한미 동맹을 얘기하면서 옛날 같은 게 뭐였습니까? 주한미군을 굉장히 비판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결국 기본적인 원칙과 철학이 없이 필요할 때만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고 하면 어느 장단에 춤을 춥니까? 대통령은 기본 철학을 기본으로 해서 거기에 확장을 해야 되는 것이지, 이게 기본인 것처럼 했다가 저게 기본인 것처럼 했다가는 결국 집토끼도 놓치고 산토끼도 놓치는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기 어렵고요. 우리 헌법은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어요. 행복 추구권과 인권을 바탕으로 모든 국민의 기본적 삶을 실질적으로 보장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을 바탕으로 하되 그 성장에서 나오는 과실은 이 국민들이 모두가 골고루 나눌 수 있는 것, 이런 것이 기본적인 사회고 그것이 사회의 안전망이다.
네.
그런 안전망이 두터울수록 오히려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더라.
네.
이런 말씀들 지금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계속 뭐 그 스윙하듯이 좌파 우파 쪽으로 왔다 갔다 하신다 그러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성장이 바탕이 된 상태에서 그 안에서 모든 사람들의 행복 추구권을 함께 나누겠다. 이런 취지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투표까지 12일이 더 남은 만큼 두 패널분들의 사견이고 이 후보의 공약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남희 기자. 그런데 이런 유세 일정을 이어가고 있는데 김혜경 여사도 일정을 또 이어가고 있어요. 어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이 목포 세월호 선체를 둘러보는 일정이에요.
네.
그러니까 남편이 기본사회를 강조하고 있으면은 여사 본인은 안전사회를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안전사회를 강조한다거나 또 여러 종교단체 계속 만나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세월호 목포신항에 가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지금 세월호가 임시 안치 상태로 있어서 계속 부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월호를 다른 추모 공간으로 옮겨서 어떤 안전교육의 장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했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보니까 이제 김혜경 여사 같은 경우는 지금 적극적으로 인터뷰 나서기보다는 이제 서면 인터뷰에는 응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조간에 또 한 인터뷰가 공개되기도 했는데 남편이 이 갈등으로 분열된 나라를 통합하게 해달라 매일 기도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